지구마불 세계여행!
우리 지난주에 핀란드, 이탈리아, 무인도까지 해서 3라운드의 전반전이 공개가 됐고 세 사람이 전부 다 이제 중요한 순간에서 끝나가지고 지금 다들 궁금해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기대가 됩니다. 지금 바로 출발!
출발! 메이크업과 헤어를 예약을 해놨어요. 정리하자면 원두리 헵번의 로마의 휴일. 화이팅!
아, 기분 좋아.
오드리 헵번.
오드리 헵번, 저희는 오드리 헵번. 오, 눈썹 정리. 갑자기 눈썹을 뽑으셔.
어?
눈썹 모양이 다르니까.
오. Super cool, super cool. 일단 터치가 조금 거치십니다. 두드린다기보다 쓰시는 느낌?
수술하기 전에 소독하는 것 같지 않아요?
아, 쉐딩이 또 생명이지 또.
오. 뭐야?
Contouring, contouring.
맞아, 서양 분들은 저렇게 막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그 뼈를 강조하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걸 진심으로 해주셨어요. 뼈를 뽑아서. 오, I love it.
어떡해.
엄청 세 보여서 소매치기가 안 달라붙을 것 같아. 오, 마음에 들어.
이름만 들어도 침 고이는 장작 연어 식당이.
아, 연어 식당 저 유명해. 연어 식당.
산타의 연어 산타 맛집.
저거 엄청 유명해.
야, 근데 진짜 연어가 실하다.
비주얼이 와.
저 불향이 쫙 나잖아, 여기 있으면.
냄새가 나는구나. 그러니까 이게 여기가 굴뚝인가 있어가지고 냄새가 밖에까지 다 나요.
자, 와, 씨, 비주얼 냄새가 미쳤다.
오, 야, 저 불로 구워가지고 저 엄청 맛있겠네.
나 연어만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또 가시도 없잖아, 연어는. 두툼해가지고.
어땠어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맛있나 보다.
와, 다행이다.
핀란드에서 음식이 좀 아쉬웠는데 소름 끼치게 맛있다 이거.
맞아.
훈제 냄새랑 이 연어 식감이랑 향이랑.
나무 향이 잘 뱄나 보네.
어우, 저 살이 막.
오랜만에 미친 맛이 나왔네요.
그리고 거기서 구워서 바로 먹으니까.
뭐가 너무 없어가지고 실망했는데 없을만하다. 그냥 이거만 먹으면 돼요.
빵이 밥 역할을 하겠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단순히 그냥 이 가게 분위기 때문에 줄 서는 건 아니에요, 진짜.
아, 진짜 토실토실하다.
저요?
연어가.
아, 제가 피해의식 있어가지고.
피해의식.
예.
이게 그 산타 할아버지 선물이 아닌가. 내가 <laughs> 언제 다시 산타 마을 올 일이 있을까?
뭐하지 이제? 이건 해야겠다.
어?
뭐 깜짝 놀래라. 방귀 뀌시는 줄 알았어.
뭐 하는 거지? 모래성 쌌나?
부서진다 이게.
야.
판때기 없나?
베이킹 하시나?
베이킹이요?
도시건설, 도시건설.
뭔가 잘하실 것 같다.
백설기.
너무 짠했다 방금.
이게 점점 미쳐가는 거예요, 저렇게. 정신이 나가는 거예요, 지금.
방금 좀 짠했어요. 오, 진짜 짠하다.
허무하다. 이게 뭐한 짓이야 지금.
진짜 미쳐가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진짜 심심했구나.
아, 재미없어. 여기 있으니까 바보가 되어가고 있어.